네, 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
저는 토지 투자에 관심은 많은데 아직 투자는 일도 모르는 토린입니다. 대박땅꾼 선생님에게 이번 강의를 통해 투자를 잘 배워서 소액으로 경매에 도전해보기가 이번에 목표거든요. 대박땅꾼 선생님 경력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예, 잘 오셨습니다. 제가 이십 년 전 저도 초보였을 때가 있었고요. 저도 아무것도 몰랐을 때 이제 저도 자금이 없어서 경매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경매를 시작을 해서 그걸 돈을 모아서 제가 지금 십만 평 넘게 땅을 샀고요. 저를 모르신 분이 많기 때문에 간단히 또 제 소개를 하자면, 저는 이십 년째 땅, 오직 저는 토지 투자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필명 대박 땅꾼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땅에 관련된 책 열세 권을 냈고요. 그동안 뭐 방송 출연도 많이 했고, 제가 토지 부동산 관련 교육, 답사 프로그램 이런 것도 운영하는 토지 컨설팅 회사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동안 제가 이제 사실 책으로만 많이 했었는데 유튜브를 한 지는 본격적으로 한 지는 한 삼, 사 년 정도 됐고요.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이제 책도 책이지만 이제 앞으로 유튜브 활동 그리고 네이버 카페 번갈아 가면서 또 왕성하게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활동할 예정입니다.
저처럼 완전 왕왕 초보도 온라인 강의로 가능할까요?
네, 그래서 이번에 그러니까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거를 개설했고요. 크게 제가 두 가지 주제로 해봤는데요. 네, 첫 번째로 일 주차당 소주제로 이루어져 있고요. 초급자분들이 토지 투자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기초 지식부터 또 사이트 사용하는 방법, 그리고 실제로 투자하는 과정까지 일 대일 과외하듯, 예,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다이렉트로 거의 현장에 있는 것처럼 제가 좀 실감나게 좀 강의를 하려고 하니까요. 그리고 가장 초보자들이 두려워하는 게 땅 투자에 있어서 이제 어렵다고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 그걸 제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생 초보분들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아주 긴 게 아니기 때문에 재밌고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할, 충분히 누구나 완강을 다 끝까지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 들으시면은 이제 초보 토린이라고 하죠. <laughs> 토린이. 토린이에서 벗어나서 최소 중수 이상의 중수 이상으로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토지 투자 열심히 배워서 저도 올해 꼭 성공을 하고 싶네요. 네, 잘 배워보겠습니다.
한번 이론 수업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.
네.